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뒤 약속된
Eugene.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선물을 받지 못하는
엄마 손 흔들어 드려야지.
자, 가장 오래 살아남으신 어머님 한 분에게는 하나 남았습니다. 5, 4, 3, 2,
야, 엄마 엄청 잘한다.
여기까지. 자, 연습해. 스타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 1단 열. 여기까지. 스타트! 하나, 둘,
아, 엄마 잘한다.
넷,
엄마 잘 못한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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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10초. 시작!
오, 잘했다.
뒤로
Eugene 엄마고요. 청팀 화이팅!
또 드릴 건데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까지 막아주세요. 막아주세요. 자, 먼저 우리 새싹반 친구들, 가장 막내 친구들만 우리 엄마 아빠한테 갈게요. 준비, 출발!
우와, 윤호야, 윤호야.
마지막 친구들입니다. 와우.
Eugene 일로 와.
화이팅! Eugene이 아빠 화이팅!
이건 줄을 잡지 않아요.
Eugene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스타트 출발! 자, 이제 술. 자, 엄마 아빠 잘하고 성경 화이팅! 불면 이건 시작!
잘했어요.